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모델3가 아침에 9시 반 좀 넘어서 입고됐거든요. 지금 시간이 12시 10분입니다. 거의 2시간 20분 정도 실내 케어하는데 소비를 한 것 같아요. 애들 장난감하고 다 분리, 쓰레기 도저히 안 돼가지고요. 쓰레기하고 장난감하고 써야 될 거, 그걸 봉지로 따로 구분해서 써야 될 거라는 트렁크 안에 넣어놓고요. 쓰레기는 별도로 제가 뺐습니다. 뺐고요. 실내는 아까 입고하실 때 세차 최근래 세차기 언제냐니까 두 달이라는데 두 달이 아니라 더 된 것 같아요. 1년 12개월이 되지 않았나. 그 정도로 엉망이고요. 바깥에는 외부에 주차하시기 때문에 지금 나무 수액하고요. 그렇게 물때하고 지금 엄청 많이 있어요. 물때는 뭐 어느 정도, 예. 손님께서도 뭐 그런 제가 투자하지 말았어요. 왜냐면 외부에 주차하시기 때문에 또 케어 해놔야 또 그 같아서. 그리고 이전에 손님이 다른 차량, 쏘렌토 차량 또 제가 보니까 4월달에 입고하시고 그 이후에 세차를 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을, 예, 이 집 식구분들께서 다 차량을 관리를 거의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바깥에는 제가 뭐 나무 수액하고 이런 거 문제 되는 거는 큰 거는 좀 일단 잡아드리고, 나머지 오면은 차 출고할 때는 좀 장시간, 예, 잔소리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바로 해보겠습니다. 오늘 점심 또 먹어야 되는데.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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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